안녕하세요. 국내 해외 코인 거래소의 실시간 정보를 제공받아 투자 및 가격 정보를 제공하는 플랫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메인 화면 상단에는 환율의 변동이나 원유와 금 선물 가격 변동에 대해 수치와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수치나 그래프를 확인하려면 원하는 항목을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단에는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를 선택하여 코인별로 실시간 현재가와 차액, 전일 대비, 거래대금, 24시간 통계 차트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또한 롱 숏 탭을 클릭하여 코인 거래소별로 매수와 매도 정보를 시간 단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트렌드에서는 주간 상승률과 일간 매수, 일간 매도 체결 순위를 확인할 수 있고 시가총액을 클릭하면 코인별 시가총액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화면 오른쪽 상단에는 대화창을 통해 현재 접속 중인 사용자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. 대화창 아래쪽에는 각 거래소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코인의 거래 및 청산을 설정한 가격에 따라 데이터 조회가 가능하고 알림 설정 유무에 따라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메뉴의 실시간 순위를 클릭하면 실시간 거래대금과 가격 변동 데이터를 받아 실시간으로 10위까지의 순위를 30초, 60초, 누적 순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주식을 클릭하면 나스닥, 뉴욕 거래소, 아멕스의 주식 종목별 시세나 등락률, 시가총액, 거래량 및 차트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거래소 순위를 클릭하여 현물이나 파생상품에 대하여 거래소별 현재 순위 정보와 거래소의 현물환 점수, 거래량, 지원화폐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상단의 검색 버튼을 눌러서 암호화폐를 검색할 수 있고 My Page 버튼을 눌러서 닉네임이나 페이지 테마를 다크모드나 라이트 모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테이블 등락 색상을 변경하거나 심볼 이미지를 회색조로 설정하거나 암호화폐의 심볼을 표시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국내 해외 거래소에 대한 설정이나 목록이나 차트에 대한 설정이 가능합니다. 해당 웹페이지는 모바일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. 상단에는 환율과 원유 선물, 금 선물의 가격 변동에 대하여 클릭하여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코인별로 거래소를 선택하여 가격 정보와 변동에 대하여 알아볼 수 있으며 하단에는 거래나 청산 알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화면 우측 하단에 고정되어 있는 대화창을 눌러서 페이지 내의 사용자와 대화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국내 해외 코인 거래소의 실시간 정보를 제공받아 투자 및 가격 정보를 제공하는 플랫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